43장. 그 후에 그가 나를 데리고 문에 이르니 곧 동쪽을 향한 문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동쪽에서부터 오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 같고 땅은 그 영광으로 말미암아 빛나니 그 모양이 내가 본 환상 곧 전에 성읍을 멸하러 올 때에 보던 환상 같고 그발 강가에서 보던 환상과도 같기로 내가 곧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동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고 영이 나를 들어 데리고 안뜰에 들어가시기로 내가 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하더라. 성전에서 내게 하는 말을 내가 듣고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내 곁에 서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는 내 보좌의 처소, 내 발을 두는 처소, 내가 이스라엘 족속 가운데에 영원히 있을 곳이라. 이스라엘 족속 곧 그들과 그들의 왕들이 음행하며 그 죽은 왕들의 시체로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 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이제는 그들이 그 음란과 그 왕들의 시체를 내게서 멀리 제거하여 버려야 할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 가운데에 영원히 살리라.
인자야, 너는 이 성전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여서 그들이 자기의 죄악을 부끄러워하고 그 형상을 측량하게 하라. 만일 그들이 자기들이 행한 모든 일을 부끄러워하거든 너는 이 성전의 제도와 구조와 그 출입하는 곳과 그 모든 형상을 보이며 또 그 모든 규례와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율례를 알게 하고 그 목전에 그것을 써서 그들로 그 모든 법도와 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산 꼭대기 지점의 주인은 지극히 거룩하리라. 성전의 법은 이러하니라. 제단의 크기는 이러하니라. 한 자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에 이르고 한 손바닥 넓이가 더한 것이라. 제단 밑 받침의 높이는 한 척이요 그 사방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가로 둘린 턱의 너비는 한 뼘이니 이는 제단 밑받침이요. 이 땅에 닿은 밑받침 면에서 아래층의 높이는 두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아래층 면에서 2층의 높이는 네 척이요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며 그 번제단 위층의 높이는 네 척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에서 솟은 뿔이 넷이며 그 번제하는 바닥의 길이는 12척이요 너비도 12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아래층의 길이는 14척이요 너비는 14척이니 네모 반듯하고 그 밑받침에 둘린 턱의 너비는 반척이며 그 가장자리의 너비는 한 척이니라. 그 층계는 동쪽을 향하게 할지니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제단을 만드는 날에 그 위에 번제를 드리며 피를 뿌리는 규례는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를 가까이하여 내게 수종드는 사독의 자손 레위 사람 제사장에게 너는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를 주어 속죄 제물을 삼되 네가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의 네 뿔과 아래층 네 모퉁이와 사방 가장자리에 발라 속죄하여 제단을 정결하게 하고 그 속죄 제물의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성전의 정한 처소 곧 성소 밖에서 불사를 찌며 다음 날에는 흠없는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 제물로 삼아 드려서 그 제단을 정결하게 하기를 수송아지로 정결하게 함과 같이 하고 정결하게 하기를 마친 후에는 흠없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에서 흠없는 숫양 한 마리를 드리되 나 여호와 앞에 받들어다가 제사장은 그 위에 소금을 쳐서 나 여호와께 번제로 드릴 것이며 7일 동안은 매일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 제물을 삼고 또 어린 수송아지 한 마리와 떼 가운데에서 숫양 한 마리를 흠없는 것으로 갖출 것이며 이같이 7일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려 정결하게 하며 드릴 것이요 이 모든 날이 찬 후 제8일과 그 다음에는 제사장이 제단 위에서 너희 번제와 감사제를 드릴 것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즐겁게 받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스겔 43장은 하나님의 영광이 새 성전으로 들어오는 장면을 묘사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을 성전 가운데 임재시키시고 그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를 회복하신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의 중심에서 그분의 거룩함과 영광을 나타내시며 우리도 그 임재를 경험하도록 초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성전으로 들어오는 길을 보여주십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는 모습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되었음을 상징하며 성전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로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으로 들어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큰 희망과 기쁨을 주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 임재하기를 소망하며 그 임재를 항상 사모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의 거룩함과 그에 따른 규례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성전은 거룩한 장소로 그 안에서의 모든 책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성전의 구조와 규례를 통해 자신의 거룩함을 강조하시며 백성들이 그 거룩함을 이해하고 따르기를 원하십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일깨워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뜻을 따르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성전에서 드려질 제사와 회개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성전에서의 제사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한 중요한 의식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와 제사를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 회개와 헌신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진정으로 회개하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며 삶을 새롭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에스겔 43장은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으로 들어오는 장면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와 회복입니다. 우리의 삶의 역사에서도 회복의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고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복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민족을 지키시고 주의 백성 모두를 은혜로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